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등경 간경 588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하권 13분 1밀분 중에서 두 번째 품입니다. 사방보살집품을 강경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법왕궁에서 큰 법회를 열고 계시는데, 법왕궁이라고 하는 것은 욕계와 색계 사이에 하늘의 허공 중에 부처님의 실력의 힘으로 법당을 이렇게 건설하시고, 모든 이 세계, 동서남북 상하 북방 모든 그 세계, 삼라만상에 있는 모든 세계로부터 수많은 보살들이 와서 그 부처님 세계로부터 오면서 다 뭘 가지고 와요? 어떤 다란이나 또는 법문을 하나씩, 법요집을 하나씩 다 가져와요. 와가지고 함께 같이 큰 이런 법회를 열고 서로 중생 구제를 위해서 이렇게 장을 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큰 법회를 하게 되면 많은 연사가 나가지고 법을 설하듯이 똑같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이 장에서는 동방에 나옵니다. 동방에 있는 무량세계 오공덕 부처님이 있는 곳에서 그 부처님께서 일밀보살에게 임무를 줍니다. 그 내용이 나옵니다. 보십시오. 자, 선남자야. 이때 선남자는 일밀보살입니다. 너가 이제 나의 심부름, 이때 나라고 하는 것은 동방무량세계에 있는 오공덕 부처님이죠. 나의 심부름으로 저 나라에 가겠냐. 이때 저 나라라는 것은 사바세계를 말합니다. 사바세계에 계신 사바세계에 가겠느냐 이 말이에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저 열애는 사바세계에 계시는 석가모니를 말합니다. 함께 법요를 말하는 것이 딱 나오잖아요. 함께 법요를 말한다. 말하자면 참된 다란이라. 내가 보내고 하자는 것은 참된 다란이라. 다란이라는 것은 총지죠. 부처님의 하나의 그 부처님의 얘기하고자 하는 총지라. 핵심적인 그 다란이 법문을 말합니다. 자, 이 다란이는 한량없는 공덕을 원만히 성취하여 능히 욕계의 탐심과 색계, 무색계 탐심과 교만, 아만의 온갖 취탐과 오계, 다섯 가지 덕계죠. 오온이라죠. 오온. 그러니까 색계나 욕계, 이걸 얼마 삼계를 말하는데, 자, 욕계는 여러분 알다시피 사바세계잖아요. 사바세계에 있는 욕망이 가득한 세계를 갖다가 있기 때문에 욕계는 당연히 탐심이 많죠. 하지만 색계는 욕계만큼 욕망은 큰 욕망은 없어요. 하지만 좀 미세한 욕망은 남아있는데 그게 뭐냐면 형상에 집착하는 마음. 그래서 색계라고 해요. 어떤 모양에 집착하는 마음이 있어요. 근데 무색계는 뭐냐면 그 사람들의 욕망은 뭐냐면 형상에 집착하지 않는데 무형에 대해서 형상이 없고 모양이 없는 데에서 또 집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집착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그것이 하나의 욕망이다. 그 욕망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거칠고 큰 욕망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욕계 사바세계고, 좀 더 욕망이 좀 줄어드는 데서는 색계, 그리고 욕망이 거의 없지만 무형에 집착하는 자, 즉 법에 집착하는 자들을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무색계에 있는 하늘이다. 다 하늘나라를 말해요. 그래서 욕계와 색계와 무색계 합쳐서 삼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삼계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욕심을 내고 탐을 내잖아요. 그래서 나라고 하는 악연을 내요. 악연. 나라고 하는 견해. 그리고 단견. 죽으면 아무것도 없어 하는 단견. 또는 계치. 계치. 계를 갖다가 꼭 이 계를 꼭 지켜야 해 하고 계의 목숨을 거는 사람들을 말해요. 계를 갖다가, 계라고 하는 것은 수행을 위해서 있는 건데 때에 따라서는 계를 열 필요가 있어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는 계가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선의의 거짓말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함께 지옥 가기도 하잖아요. 그것은 계를 갖다가 중생 구제를 위해서 함께 동고동락하는 그런 때에는 보면은 계를 갖다가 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취견, 견해를 갖다가 모으는 거죠. 모으는 거죠. 그리고 상견, 항상 있다. 모든 것이 영원하다. 영원한 상견. 지금 얘기한 내용들이 뭐냐면 전부 다 견해가 그릇된 견해를 말합니다. 어리석은 견해를 말합니다. 악연부터 내가 있다, 너가 있다, 중생이 있다, 그리고 수다상이 있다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어리석은 견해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각각의 고정관념을 말하죠. 이런 중생들의 견, 또 사부의 견, 그리고 함이 있는 견, 뭘 해야 되겠다 하는 견이죠. 예, 그리고 자기를 말합니다. 뭘 만들어내는 거, 해야 되겠다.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견해, 느낌 있는 견, 뭐든가 느낌으로서 모든 걸 판단하려는 고정관념 같은 거. 사람의 견, 사람으로서 견해가 있는 거 있고, 또 하늘의 견도 있어. 하늘의 견은 착한 일을 해야 된다, 막 그렇게 주장하잖아요. 때에 따라서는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막 도적이 와서 사람 죽이려 할 때에 그 죽이지 않으면은 그 도적을 죽이려면 많은 사람 죽는다. 그때는 그 사람을 죽일 필요가 있다 말이야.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일본 군들이 엄청나게 우리 백성들을 막 죽이고 하잖아요. 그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때는 이 많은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적군을 섬멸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런 경우에는 상대를 죽일 필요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 같이 죽자고 이렇게 뭐 나 죽으라 하고 있으면 다 죽잖아요. 그거는 오히려 뭡니까? 자기의 의무를 갖다가 다 하지 않는 거라. 그것은 큰 보살행위 아니다 이 말. 그래서 진실된 보살행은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는 자기 온몸을 던져서 자기가 그들을 막아야 된다 말이에요. 예. 심지어는 그들을 죽일 필요가 있다 이 말. 예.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그렇게 살인을 하지 마, 살생하지 말라 하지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설령 그래서 내가 지옥 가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상대를 죽여서 지옥 가는 한이 있더라도 많은 사람 살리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그게 보살이에요. 알겠죠? 자, 빛깔, 소리, 냄새, 맛, 감촉과 같은 그런 견, 각각의 그런 어떤 견, 그리고 사대의 견과 출생의 견, 사대 지수화풍에 대한 어떤 생각, 다 생각단 말이에요. 출생의 견, 태어남에 대한 견과 생견, 태어남에 대한 출생의 견, 그러죠? 그리고 사라지는, 멸하는, 사라지는 견은 멸견이에요. 멸견. 사라지는 데 대한 생각이에요. 모든 생각을 견이라 그래요. 또 머무는 견, 어떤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머무는 견이라 그래요. 머릿속에 계속 그 생각이 남아있으면 굉장히 정신적으로 불건전합니다. 예, 사람이 미친다는 것은 생각이 밖에 안 나오고 그 생각이 계속 돌고 있으면 그 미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생각은 항상 적당하게 머릿속에 있다가도 또 적당한 시간에 되면 앞으로 탁 나와야 돼. 현실로 돌아와야 돼. 그래서 마음이 항상 현재의 마음에 머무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머릿속에 뱅글뱅글도 미친 사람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를 참 진리에 따르는 지혜라 한다. 그래요. 이렇게 머무는 견을 끝나니 지금 말하는 여러 가지 그런 견해, 그릇된 견해들을 다 끊어야 된다 말이에요. 예, 끊고 미래에 대한 생각을 미리 하지 않고 과거에 대한 회한을 하지 않고 현재 심에 이렇게 있으면서 현재 자기가 해야 할 바를 묵묵하게 행하는 것, 바라는 바 없는 마음을 해서 행하는 것이 바로 보살의 행위고 그것이 참된 지혜의 행위다. 그런 겁니다. 자, 이 다라니는 진실로 빛깔과 내지 아름아리 식이라 식와 눈과 뜻, 음이라는 것은 오음, 오음이 뭐예요? 다섯 가지 무더기, 색, 수상, 행식, 몸과 마음이죠. 마음 무더기. 그리고 입, 여섯 가지 감각기관, 계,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대상이 되는 경계, 육경, <laughs> 색성, 향미촉법. 그래서 육근인 안이비설신의로 육경, 색성, 향미촉법을 접촉하면, 촉하면 일어나면 뭐예요? 육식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육근과 육경이 만나서 육식이 일어나는 그것을 우리가 육, 육, 육법이다. 육이 세 개다 해서 18계라고 그러죠. 그래서 오음, 그 다음에 12입, 계, 이것은 18계라고 그래요. 그래서 모든 느낌과 해탈의 법계와 위없는 묘랄을 안 하니라. 지금 이거 누가 얘기하는 겁니까? 그 오공덕 부처님께서 자기가 현재 동방에 있는 그쪽에서 동방에 서쪽이 되죠. 서쪽에 있는 우리 사바세계에 지금 사자를 보내려고 그러잖아요. 일밀보살을 보내가지고 하는데 내가 자기가 뜻하는 바가 바로 이런 것을 지금 현재 하고 산다. 그래서 얘기합니다. 선남자야, 그 부처님 오공덕 부처님이 일밀보살에게 부르지요. 선남자야, 저 세계 중생은 본래 기먹이 소경 벙어리로 태어난 것처럼 탐욕에 덤빈다. 그 사바세계 사람은 참 탐욕이, 사바세계가 뭡니까?
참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 엄청 고통이 있는 많은 세계를 사바세계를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탁악세라 그래. 참 이 사바세계 좋은 곳이 아니야. 정말 살기가 힘든 곳이야. 이 어려운 곳에 오탁악세에 누가 왔어요? 부처님이 오신 거예요. 그거를 그쪽 공덕 부처님도 아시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탐욕에 덤벼 빠지나니, 그러므로 그들에게 이제 이 진실에 따르는 다라니의 법을 좀 전해라. 그리고 모든 법장과 부사인 법문을 주시어 능히 모든 마군의 무리와 그 동물한 말을 무리로 고칩시오. 마군의 경계를 파괴하고자 하노라. 그 마구니를 파괴하기 위해서 다라니를 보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또 선남자야 일밀보살이여, 이 다라니는 또 모든 마군의 무리를 조복하고 항복받고 온갖 악독한 용을 겁내게 하며 또한 악귀, 아주 악한 귀신이죠. 하여금 만족하는 생각을 내게 하고, 악귀가 현재 막 헐떡거립니다. 아귀들 있잖아. 아귀 헐떡거려서 막 그냥 얼마나 설치되는데 그 자들한테 만족하는 생각을 내게 하고, 만족하게 되면 헐떡거리지 않잖아요. 다투지 않잖아요. 또 모든 아수라도 마찬가지. 아수라도 막 전쟁을 하는 거지 아닙니까? 아수라. 요새 우리나라가 막 아수라장이에요. 여야 보면 아수라장이에요. 죽느냐 묵겠냐 싸움을 한다고 그들만의 치고받고 싸움을 하고 있는 거 보면 참 기가 찹니다. 국민들 어디로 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모든 아수라와 무리를 교화하며 온갖 큰 금시조를 조복하고, 그리고 긴 나라를 겁내게 하고, 이것들은 전부 다 뭐냐면 욕망과 탐심과 어리석음으로 점철되어 있는 큰 그런 중생들을 말해요. 사람도 아니고 또 하늘도 아닌 그 뭐 긴나라, 뭐 마후라가, 야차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긴나라를 겁내게 하고, 그 다음에 나찰 나오네. 바로 나찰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이제 나찰 다음에는 4대 사승이 나오는데, 찰리, 바라문, 바이샤, 슈드라. 요거는 뭐냐면 인도의 네 가지 계급이죠. 찰리가 크샤트리아라고 그래가지고 귀족 계급을 말하고, 바라문은 성녀 계급이죠. 바이샤는 평민 계급이고, 수드라는 노예 계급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신한 마음을 내게 하며 온갖 여자의 몸, 예전에는 여자를 굉장하게 하천하게 봤단 말이야. 그래서 그 경전에도 이제 그렇게 나온 겁니다. 하천하게 보는 몸이기 때문에 여자의 몸을 태어나고 여자들이 남자로 태어난다는 것은 큰 은혜를 입었다 이렇게 본 겁니다. 예, 남자로의 몸으로 태어나면은 그런 내용이 그 당시에 이걸 인도의 풍습을 대변하기 때문에 경전에 이렇게 나온 겁니다. 탐하는 자를 파괴하고 온갖 여자의 몸, 탐하는 자를 파괴하고 많이 들은 자로 하여금 애락한 사랑하고 즐거운 마음을 내게 하고 선정 닦는 자로 하여금 고요한 마음을 얻게 하며 모든 나쁜 중병을 치료하고 모든 국토의 나쁜 모양을 제거하나니, 뭐가 지금 이리 보내는 다라니가 그렇다 이 말입니다. 이른바 나쁜 도적과 사나운 새, 짐승과 나쁜 비바람과 혹독한 추위들이다. 참 이 보내는 그 다라니가 참 좋지요. 이것을 연화 다라니라 하는 건데 이것을 동방에서 보낸다 이 말이에요. 다 또 얘기합니다. 선남자야, 만약 어떤 사람이 이러한 다라니를 외운다면, 다라니를 외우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한량없는 부처님을 볼 수 있나니, 시방세계는 한량없는 부처님 볼 수 좋겠죠. 여러분들 그 다라니 외워가지고 부처님 보면 좋겠죠. 너도 이 주문을 가지고 가거라. 그래서 저 국토에 가서 사중을 위해서 설해라. 예, 사중. 비구 비구니, 예, 비구 비구니 우바이 우바세, 예, 사구대중이라 그러잖아요. 위해서 선설하여라 하고 세존께서 곧 다라니를 설하고, 이때 세존은 오공덕 부처님 말하죠. 설하시었다. 다라니 설하시니까 그걸 들어요. 누가 들어요? 그 일밀보살이 다 듣고 이제 뭐 그걸 사설 가지고 옛날에 뭐 그걸 글로 적어주는 게 아니라 옛날에는 말하면 들어가 외워가 오는 거야. 그게 인도 풍습이잖아요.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들은 것을 그대로 또 설해주는 거야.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때 일밀보살이 부처님께 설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능히 저곳에 나아가서 이 주문을 이제 방금 부처님께서 주신 그 주문을 제가 다라니를 외우기 위해서 선설하겠습니다. 선설하겠습니다. 이렇게 펴서 이렇게 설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국토에는 제가 다만 저 국토에는 좀 겁나고 두려운 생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곳에 사람들은 폐악한 중생이 많고 엄청 악독한 중생이 많고 또 본래 귀머거리나 소경 벙어리로 태어난 것처럼 여자의 말에 잘 따른다고 하나니 <laughs> 그 여자가 여기를 보면 아주 이제 말 하천한 사람으로 막 표현해 놓은 겁니다. 예전에 하천한 여자의 신분을 대변하는 그런 경이라니까 막 그 정도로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하셨나이다. 세존이시여, 만약 여자의 말에 잘 따른다면 마땅히 이 사람의 길이 착한 뿌리를 끊는 사람이라 하겠나이다. 요때 여자를 우리가 뭐라면은 부처님과 같은, 부처님의 어머니 같은 그런 큰 대보살이 아니라 막 좀 악독한 말을 많이 하는 탐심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찌들어 있는 그런 뭐 여자라 합시다. 그런 악한 여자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앞에다 표현해서 이 악한 여자의 말을 따른다면 마땅히 이 사람은 길이 착한 뿌리를 끊는 사람이라 알겠나이다. 이제 여기다가 우리가 좀 하나 가탁을 해서 여자를 그냥 여자를 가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이 시대의 <laughs> 사고방식을 보면은 상당히 좀 듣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앞에다가 뭘 붙여요? 악한 여자를 이읍시다. 그러면 말이 통하지요. 선남자야, 너는 현재의 이익이나 뒷날의 이익을 생각하지 마라. 마땅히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기 위하여 겁내지 말고 가라 이 말이야. 왜? 너가 지금 갖고 있는 그 다라니를 외우면은 절대 악한 이들이 침범하지 못한다기 때문이다. 이렇게 뒤에 이제 그런 설명이 나옵니다. 다만 가서 선설할 뿐이요 의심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세존이시여, 이때 세존이란 오공덕 부처를 말하지요. 저 유마힐이 바로 저희 몸이다. 이때 유마힐이 드디어 나오네요. 유마힐이 유마거사예요. 유명한 부처님 당시에 유명한 거사지요. 보살이 화현이다. 보살 화현. 그때 이 보살이 뭐냐면 바로 일밀 보살의 화현이 뭐라고? 유마거사다. 그렇게 해서 이 방등경 이 속에서 유마거사가 드디어 등장했네요. 유마거사가 바로 나의 화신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마힐이 바로 저희 몸입니다. 유마거사에 대한 내용이 많죠. 유마경도 있잖아요. 세존이시여, 제가 저 국토에서 속인의 모양을 나타내서, 저 사바세가 속인의 모양을 나타내서 때로는 모든 중생을 위해 법요를 선설할 때 때로는 바라문으로, 때로는 찰리, 바이샤, 수드라 또는 자재천, 제석천, 범천을, 하늘 범천을 모양을 나타내기도 하고, 혹은 용왕이나 아수라왕이나 가루라왕이나 긴나라나 또는 벽지불이나 성문이나 심지어 장자, 또 여자나 사내아이, 계집아이 또는 축생으로 나타내 보이기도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뭔가 하면 축생이 원래 죄 짓는 게 축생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이 바로 뭐냐면 화현으로 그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중생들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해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중생을 제가 조복하기 위해서 그런 모습을 나타내 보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좀 재미가 있나요? 예, 이렇게 해서 동방 세계, 동방의 그 세계로부터 무량세계죠. 동방 무량세계로부터 오공덕 부처님의 심부름으로 사자로 부처님께 보내는 게 뭘 보냈어요? 다라니를 보낸 거죠. 다라니. 다라니를 설하라. 너가 가서 대신 설해라. 이렇게 한 겁니다. 누구한테? 일밀보살. 그래서 일밀분입니다. 이 품이 일밀분 중에서 현재 네 가지 사방에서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보살들이 설법하는 내용을 모아놓은 것이다. 그래서 사방 보살집품이다 그런 겁니다. 자, 83페이지까지 강경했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겨울철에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